안녕하세요. 내다육 이야기 내다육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짜자잔, 또 나왔다. 밥그릇 수형. <laughs> 내다육이 좋아하는 밥그릇 수형, 두수도 많은 뮤스카. 뮤스카. <laughs> 어, 이 아이는 지금 보시다시피 애기는 아니에요. 목대 보시면 애기는 아니고요. 조금 묵은 아이인데 요렇게 잎장가해가 피멍식으로 물이 드는 아이거든요. 너무 예쁘죠? 지지진 심어볼게요. 마찬가지로 난석에다가 흙을 조금 넣었고요. 음, 이제 수형을 봐야 돼요. 어느 쪽으로 심어줘야 예쁠까? 이쪽, 이쪽. 음, 화분이 앞뒤가 없기 때문에 그냥 심어서 내가 이쁜 쪽으로 해서 오늘은 이쪽이 이쁘네 하고 이쪽 봐도 될 것 같고요. 음, 화분이 앞뒤가 없는 건 그게 편해요. 어제 축구 보셨나요? 우와, 저 정말 집이 떠나가라고 소리 질렀답니다. <laughs> 그렇게 진짜 축구 안 좋아. 이제 운동 쪽으로 정말 안 좋아하거든요. 야구 시즌 되면 뭐 야구 보러 간다, 뭐 이렇게 축구 시즌 되면 축구 보러 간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저는 월드컵 때만 축구를 봐요. 응? 어제 소리 꽥꽥 지르고 난리도 아니었어. 맨 마지막에 후반전에 손흥민이가 그렇게 멋있게 다 제치고, 어, 골 넣은 선수보다 그 손흥민이가 더 멋져 보이는 거예요. 그 볼 차지를 해서 쭉쭉 시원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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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 모습이 아직까지, 음, 흥분을, 그것만 생각하면 흥분돼, 흥분돼. 장난 아니었, 장난 아니었잖아요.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눈이 내리고 있고요. 아, 밖에 나가고 싶은데 이따가 보고 나가야 되겠어요.
한방눈은 아니고 쌀이눈이 왔어요. 쌀이눈. 자, 그 다음 뿌리를 꾹꾹꾹 꾹꾹꾹 잘 자라라. 꾹꾹꾹 꾹꾹꾹. 아까 어, 유튜브 촬영하려고 준비하는데 이런 노래가 생각나더라고요. 불러볼게요. <laughs> 나는야 유튜브 될 거야. 나는야 유튜브 될 거야. 이러면서 <laughs> 촬영하려고 준비를 했답니다. 아, 근데 입에 딱딱 달라붙지 않아요? 나는야 유튜브 될 거야. 나는야 유튜브 됐지롱. 나는야 천만 갈 거야. 꿈도 야무져. <laughs> 암튼 열심히 하는 내다육 자기 만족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서 저는 힐링하고 재밌고 즐겁고 행복하니까. 나는야 유튜브 될 거야. 나는야 유튜브 됐지롱. <laughs> 혼자서 잘 노는 내다육. 오, <laughs> 손발 오그라드시죠? 짠! 요 아이는 조금 보이기 때문에 마사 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밀어주시고 밀어주시고. 저는 딱, 어, 다들 제 다육이 보면 아시겠지만 다육이를 밑으로 내리진 않아요. 항상 화분 위로. 그래야 통, 통풍도 되고 목대에도 바람이 시원시원하게 들어간답니다. 너무 온폭 꺼져서 심게 되면 진짜 통풍이 잘 되는 데라면 몰라도 이렇게 베란다에서 키우는 다육맘들은 어, 그 통풍이, 통풍에 예민하거든요. 됐다, 마. 그만하자. 다 심었다, 얘가. 짜자잔! 유슈카. 오늘은 행복한 날. 손흥민이가 잘해서, 아, 우리나라 국가대표들이 다 잘해서 십육 강을 진출한답니다. 아싸! <laughs> 자, 내 다육의 마무리, 마무리. 나는야 유튜버 될 거야. 나는야 유튜버 됐지롱. 나는야 천만 갈 거야. 꿈도 야무진 내 다육. 네? 참고로 전 술 먹고 촬영하는 거 아닙니다. 맨정신입니다. <laughs> 유스카. 와우, 대박. 정말 예쁘죠? <laughs> 요렇게 잘 키워볼게요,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안녕, 안녕.